라라 졸고 찼습니다. 왼발로 올려주는데요. 아크 정면 뒤로 흐릅니다. 공 잡아두고 김윤지에게 내줍니다. 김윤지의 슈팅 들어갑니다.
슈팅!
김윤지 일 대일 동점골을 만들어냅니다.
자, 지금의 슈팅골 정말 그림 같은 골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고, 전민경 키퍼로서도 아무리 손을 뻗어도 막을 수 없는 정말 중요한 단 한 곳의 공간으로 잘 찔러 넣어줬어요, 김윤지.
아, 조금 거리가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김윤지가 그 걱정을 완벽하게 무너뜨립니다.